타이거 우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샷은 가장 안전한 샷이다. 많은 골퍼들이 실력을 키우는 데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진짜 스코어를 줄이는 비결은 바로 코스 매니지먼트입니다. 오늘은 초보 골퍼들도 실전에서 한타, 두 타를 줄일 수 있는 코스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당신의 골프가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보기 말고 버디입니다. 일부. 코스 매니지먼트란? 코스 매니지먼트는 코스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리스크가 큰 샷을 무리해서 시도하지 않고 자신 있는 거리로 공을 배치하는 것도 코스 매니지먼트예요. 예시. 드라이버로 이백오십 미터를 보내는 것보다 칠 번 아이언으로 페어웨이 중앙을 노리는 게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이 부. 홀별 전략 세우는 법. 일. 파쓰리 홀 전략. 거리 측정이 핵심. 핀 위치보단 그린 중앙을 노리는 게 더 안전. 짧은 실수보다 긴 실수가 낫다. 뒤쪽은 대체로 여유 공간이 있음. 이. 파포 홀 전략. 티샷은 드라이버 대신 유틸리티나 아이언 선택도 고려하세요. 세컨 샷 위치를 먼저 생각하고 티샷을 계획하는 것이 중요. 예를 들어 백 미터 웨지샷이 자신 있다면 그 위치에 공을 두는 전략 세우기. 삼. 파파이브 홀 전략. 항상 투온을 노릴 필요 없다. 레이업을 통해 쓰리온 원퍼트 전략도 효과적. 긴 거리보다는 정확한 세타 구성이 중요. 삼 부. 코스 매니지먼트 실수 탑쓰리. 일. 무조건 드라이버만 사용하는 것. 실수 확률 높음, 오비 발생 가능성 커짐. 이. 해저드와 벙커 무시하고 핀만 보는 것. 리스크 관리 실패. 핀을 피하고 넓은 공간을 활용해야 함. 삼. 자신 없는 클럽으로 무리하게 치는 것. 자신 있는 거리, 클럽으로 조절하는 게 핵심. 사 부. 라운드 전 준비 루틴 팁. 스코어 카드와 코스 가이드를 미리 살펴보기. 어떤 홀이 긴지, 벙커는 어디 있는지 파악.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거리, 클럽은 무엇인지 정리. 언제 무리하고 언제 참을지 미리 시뮬레이션. 오 부. 프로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조던 스피스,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샷을 시도하지 않는다. 그는 그날의 몸 상태, 바람, 컨디션을 고려해 안전한 루트를 선택함. 박세리, 위기 상황에서 도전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다.
무리한 도전이 아닌 성공 확률이 높은 선택만을 한다. 로리 맥길로이, 드라이버는 거리보다 방향이다. 무조건 멀리 치기보다 다음 샷이 쉬운 위치에 두는 걸 우선으로 삼음. 육 부. 코스 매니지먼트의 핵심은 자기 인식. 지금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솔직하게 파악해야 함. 예를 들어 내가 백오십 미터를 칠 번 아이언으로 보내는 확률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면 백삼십오 미터를 팔 번 아이언으로 안전하게 보내는 전략을 선택하자. 코스 매니지먼트는 나 자신을 컨트롤하는 능력. 칠 부. 심리적 함정에 빠지지 않는 법. 내 친구는 드라이버 치는데 심리 비교가 아닌 자신만의 경기 운영 필요. 골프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욕심에 의한 판단 실수. 남은 거리보다 내가 자신 있는 거리로 만들어가는 게 전략. 실수 후 바로 무리하는 습관. 더블 보기 이후 만회하려다 더 큰 실수 초래. 평정심 유지는 실전에서 가장 큰 무기. 팔 부. 코스 매니지먼트 훈련법 연습 라운드에서 실천하기. 연습 라운드에서는 일부러 레이업 루트를 시도해보기. 어려운 홀이 나오면 세컨 샷 위치를 먼저 정하고 역산하기. 지피에스 거리 측정기나 앱을 적극 활용하기. 핀 위치 무시하고 그린 중앙만 겨냥하는 연습하기. 구 부. 마무리 멘트. 골프는 실력만으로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현명한 선택을 할 때 실력 이상의 결과가 따라옵니다. 다음 라운드에선 한타 줄이기보다 한 번 더 생각하기를 실천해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보기 대신 버디가 따라옵니다. 오늘 알려드린 코스 매니지먼트를 연습하면 단 하루 만에 스코어가 다섯 타 이상 줄어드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버디가 되는 습관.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보기 말고 버디, 내일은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올게요.